오늘 우리 K증시 막판에 삼성전자 급등 나오면서 어, 어 드디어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했다고 어, 합격 문자 왔나 그랬는데 그건 아니었고요. 삼성전자가 미국 현지 업체랑 이번에 디지털 트윈으로 반도체를 어, 가상 공간에서 제조하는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 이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조가 이게 우리 로보트 태권브이 아니겠습니까? 이 디지털 트윈이. 아, 물론 그 태권브이가 뭐 일본 마징가를 따라한 거라는 그런 뭐 의심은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이 태권브이는 핵심 기술이 바로 이제 디지털 트윈입니다. 주인공이 그 태권도 동작을 하면 태권브이가 그걸 똑같이 뭐 발차기면 발차기, 뭐 정권 찌르기, 날라차기 이런 거 그대로 똑같이 하는데 이게 바로 디지털 트윈이잖아요. 하여간 이번에 삼성전자가 미국 업체랑 기술 개발에 성공한 반도체 제조 디지털 트윈으로 가상 공간에서 반도체를 한번 뽑아내 보고, 아, 문제점이나 뭐 이번 그 엔비디아 테스트에서 지금 관건인 수율 문제, 발열 문제 이런 거에 더 효과적으로 대응 가능하다. 그래서 퀄리티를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으로 해석이 된 겁니다. 이제 남은 거는 엔비디아 그 테스트 합격 문자 하나만 오면 진짜 좋겠는데요. 자, 오늘 우리 K증시는 애플 관련주들이 완전히 급발진했는데 이거는 착한 급발진입니다. 어, 이거는 간밤 미국 증시에서 어, 애플 롱, 엔비디아 숏 이 포지션에 드디어 시동이 걸렸죠. 그래서 이제 오늘 새벽 나스닥 지수를 나홀로 견인한 애플이 칠 퍼센트 급등. 여기에 대한 세러머니가 바로 우리 K증시에서 엘지 이노텍을 선두로 해서 완전히 질주를 했습니다. 아, 거기다 오늘 신고가를 찍은 한미반도체, 이것도 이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현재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독주지만 이제 삼성전자가 여기 합류하면서 정작 양쪽에서 재미를 볼 거는 한미반도체다. 미리 얘기했잖아. 그리고 또 오월에 런망주 클래시스가 오늘 십이 퍼센트 급등인데 이거는 이따가 외국계 리포트 시간에 다시 정리를 해드리고, 하여간 오늘 우리 K증시 비록 지수 자체는 뭐, 어, 어제에 이어서 큰 폭의 상승은 아니었지만 어제 내일 뉴스에서 미리 전해드렸던 감염병, 삼계탕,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업종별 상승률 탑쓰리를 장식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제 내일 뉴스에서 미리 다 얘기했잖아. 이렇게 오늘은 어, 모처럼 생색 정보통을 한번 해봤습니다. 러나 반갑습니다. 와, 진짜 오늘은 정말 찐으로 여름 날씨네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습도가 높지 않아가지고 저녁 나절에는 조금 선선한데 이것도 이제 뭐 칠월달 들어서면은 본격적으로 열대야로 이어지겠죠. 하여간 저처럼 이제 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에어컨을 꼭 틀고 사는 이런 <laughs> 사람들은 정말 너무 더우면은 사람이 더위를 먹는다는 말이 뭔지를 아는 게 진짜 어쩔 때는 하루 종일 그냥 물만 맥히고 밥 생각도 없고 진짜 그럴 때가 있어요.
자, 그 와중에 오늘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그 유럽연합 총선 이 얘기를 계속 실시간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었는데 이게 다 이것 때문입니다. 드디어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당장 다음 달 칠월부터 중국산 전기차에 최대 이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를 때릴 예정이라고 오늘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역시 이번 유럽의회 총선에서 중도 우파 연합이 압승을 거둔 뒤에 바로 이렇게 법안이 마련되는 정말 급물살을 타고 있는 거고, 또 현재 집행위원장이 어, 이분이 대표적인 반중 인물인데 이번에 어, 이 유럽연합 보수 쪽의 승리로 어, 연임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우리 K 전기차 배터리 이 차 전지에는 당연히 반사 이익으로 해석이 되죠. 아, 그러나 나라 밖에서는 지금 이러고 있는데 오늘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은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목부터가 벌써 참 배터리 신도분들이 보면은 진짜 날도 더운데 혈압 오른다고 그럴 분위기인데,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차는 정부 보조금하고 지자체 보조금까지 이제 따라 붙으니까 이게 원래 판매가가 얼마인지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소개된 이브이식스, 사실상 우리 K 전기차 중에서 가장 그 고급 고가 차량이죠. 이브이나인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승용차라기보다는 약간 에스유브이에 가까우니까. 하여튼 그래서 이게 풀옵션의 경우 육천이백삼십만 원짜리니까 이제 어, 정부 기준으로 사천만 원 이상 가격이 가는 거는 고급차로 분류가 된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부모님한테 이 이브이식스를 한 대 사드렸대요. 이제 뭐 어르신들은 장거리 갈 일도 별로 없고 또 이제 주행거리도 뭐 많지 않은데 세금은 또 그대로 내면 아까우니까 이런 차원에서는 전기차가 나을 수 있죠. 충전도 뭐 평소에 출퇴근을 하시는 게 아니니까 가정용으로 이제 충전해 놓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 이브이식스를 사드리자마자 부모님이 고급차 보유자라고 해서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박탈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차를 자기 명의로 이제 재빨리 바꾸고, 어, 자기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부모님 댁으로 이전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소득이 이제 또 부모님 소득하고 합산이 되면서 부모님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이랑 본인 자녀 장려금 신청까지 또 날라갔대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이 이브이식스를 도로 팔자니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차는 되팔 때 감가상각이 이제 내연기관차보다 좀 크잖아요. 그래서 지금 부모님 전기차 한 대 사드렸다가 온 집안이 완전히 막장이 됐다. 뭐 이런 사연을 이제 언론 기사에서 다루고 소개하는 건데, 그 밑에 이제 댓글을 보면은 야, 육천만 원짜리 차 타면서 기초연금을 왜 받냐부터 어, 이러니까 무슨 친환경이고 탄소 중립이고 안 되는 거 아니냐, 정부가 책임져라. 또 그리고 역시 우리 모두가 예상했던 댓글, 이러니까 니네가 친중 매국노 소리를 듣는 거다, 이런 댓글까지 엄청 달렸습니다.
자, 오늘 갑자기 또 푸틴이 평양에 어, 방북한다는 이슈가 떴는데요. 이르면은 이번 달 유월 중으로 푸틴이 북한하고 베트남을 방문한다는 어, 러시아 측 외교 소식통이 이제 나왔는데, 이거 당연히 이제 푸틴 쪽에서 뭐 흘린 거겠죠. 만약에 허락도 없이 이런 소리 함부로 했다가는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러시아에서. 그래서 일단, 어, 푸틴이 재선 후에 첫 해외 순방지가 어, 지난번 그 오월 달에 중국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두 번째 해외 방문지로 북한 들렀다가 이제 베트남에 간다는 거예요. 이걸 앞두고 지금 미국 워싱턴하고 뭐 펜타곤에서는 이번에 푸틴 방북 진짜 관전 포인트는 따로 있다. 바로 김정은이 현재 건강 상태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다. 이제 이렇게 더 흥분하고 있는데, 사실 해외 정보기관들은 지금 김정은이 건강 상태가 뭔가 심각하다고, 그래서 이번에 그 똥풍선 날린 것도 사실은 그 여동생 김정은이 진두지휘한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제 아무리 대북 확성기 방송에 대한 보복 차원이라지만 김정은 캐릭터상 그렇게 오물풍선 날리는 이런 식의 대응은 하지 않았을 거다. 차라리 김정은이었다면은 뭐 로켓이나 미사일 같은 발사체로 대응을 하면 했지. 아, 애들 장난도 아니고 뭐하는 똥풍선이냐. 그런 식의 도발은 김정은의 방식은 아니다. 그래서 이건 아무래도 지금 김여정이 현재 북한 군을 지휘하고 있다는 그런 어, 정황인 것 같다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심심하면 한 번씩 해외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김정은 중병설, 사망설 이런 거는 이제 어, 근거가 뭐냐면은 김정은이 가진 만성 지병이 뭐 이제 딱 봐도 비만에서 오는 당뇨, 뭐 고혈압 그리고 심장질환 이런 거에다가 최근에 영국 텔레그래프지가 보도한 내용을 보니까 김정은이가 또 건강 염려증이 엄청 심각하대요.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백두혈통이니까 하여간 매일매일 의사한테 건강을 체크 받는데 그 의사도 이제 잘 믿지를 못해가지고 어, 수시로 이제 담당의를 교체하고 또 가끔 한 번씩 해외 의사들 데려다가 자기 주치의가 지금 나 판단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거짓말하는 건지 이런 걸 또 불시에 또 김정은이 확인을 한대요. 어, 우리도 이제 주변에서 건강 염려증 심한 분들 보면은 이것도 이제 일종의 뭐 불안장애 내지는 심하면은 공황 발작까지 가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하여간 그래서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몸도 정신도 상당히 좀 중증인 상황이다 이런 건데, 이 김정은이가 팔십사 년생이니까 올해 이제 마흔인데 이제 항간에는 아마 오십 넘기기 힘들 거라고 그러는데, 여기다가 건강 염려증까지 있으니까 어, 지금 김정은이는 벌써부터 이제 후계 구도에 몰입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아마 그 딸 김주애, 어, 진짜 누가 봐도 그냥 동네 코 흘리게 어린애인데 요새 자꾸 이제 데리고 나가서 사람들한테 보이고 이제 인민들한테 얘도 백두혈통이라고 이제 눈도장 찍고 있는 건데, 근데 그 딸 김주애가 또 둘째래. 김정은이 이제 첫째는 장남 아들인데 얘는 또 뭔가 선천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누가 옆에서 챙겨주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힘든 수준이라고 하고, 그래서 지금 일단 어, 북한 김정은 쪽에서 emergency plan으로 어, 마련한 게 김정은이 당장 무슨 일이 생기면 유고시에는 어, 바로 여동생 김여정이 이제 대리 통치를 하다가 그 딸 김주애한테 권력을 승계해주는 이제 그 시나리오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요즘 북한 군부를 일단 김여정이 장악을 했고 그 증거가 이번에 우리한테 날라온 똥풍선 이거라고. 근데 이제 또 나름의 갈등은 바로 김정은 부인 리설주가 그럼 중간에 이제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건데, 이제 북한에서는 서열이 무조건 백두혈통이 우선이기 때문에 아무리 김정은 부인이고 그 김주애 엄마고 뭐 이래도 정작 백두혈통인 김여정한테는 상대가 안 된다는 거지. 왜? 리설주는 백두혈통의 피가 안 섞였잖아. 그래서 예전에 그 장성택, 그 김정은이 뭐 고모부를 잔인하게 처형했다고 한참 시끄러웠는데 그 당시에도 이제 쿠데타를 시도했다, 뭐 반역죄 이런 거였는데 그게 이제 나름 북한에서는 엄청 큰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어? 김정은이 더 세게 본보기로 그렇게 이제 처형을 했는데 그때도 그 장성택 부인, 그러니까 김정은이한테는 고모죠. 근데 그 사람은 또 안 건드리고 그냥 놔뒀어. 그 여자도 이제 백두혈통이니까 그런 거지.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이제 날이 날이니만큼 내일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 결과에 대해서 골드만삭스의 프리뷰 먼저 보겠는데요. 일단 아, 미국 경제를 볼 때 올해 고용이 꺾일 일이 없을 것이다. 이거는 뭐 미국 대선 때문이기도 하고 어쨌든 그래서 어, 미국 지디피도 올해 계속 고공행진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연준이 평가하는 삼 대 지표, 이게 고용, 성장, 물가인데 이 중에서 고용하고 성장이 강한데 물가가 어떻게 떨어지겠냐 이런 구조라는 거고, 그럼에도 골드만삭스는 연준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걸로 보는데 이 시나리오가 비록 이제 합리적이지는 않지만 뭐 최근에 금리 인하 결정한 유럽이나 캐나다 같은 데를 봐도 인플레이션 하나만 가지고 금리를 내린 게 아니었다. 아, 그럼 이제 이번 유월 에프오엠씨 다음에 칠월 에프오엠씨 그 다음에 바로 구월인데 그때 금리를 내리려면 적어도 인플레이션 여기서 더 올라가면 안 되니까 일단 이번에는 뭔가 매파적인 스탠스로 좀 시장에 겁을 준다? 이런 상황을 골드만삭스가 예상하는데, 아, 그럼에도 원래 이제 점도표가 삼, 육, 구, 십이월에 이제 일 년에 네 번 나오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이번 유월 점도표는 연준 임원들이 아예 구월 금리 인하가 없을 것처럼 페이크를 썼다가 그러다 갑자기 삼 개월 뒤에 진짜 금리를 내려버리면 이것도 시장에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의 시작 시기보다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금리 인하를 어쨌든 딱 한 번은 있을 걸로 어, 이렇게 보여줄 것 같다. 그러니까 뭐 구월이든 시월이든 십이월이든 하여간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중으로 금리 인하가 나오긴 나온다. 근데 딱 한 번이다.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아리송한 그런 리액션을 유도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유비에스는 아시아 key call list 업데이트를 공개했는데, 어, 이 key call list, 그러니까 필수 보유 종목에다가 중국의 경우는 장수 고속도로를 제외하고 대신에 차이나 머천트 항구를 이제 편입한다. 어, 단적으로 보면은 이제 중국 내수보다 수출 쪽에 베팅한다고 볼 수 있나? 하여간 그러면서 유비에스가 이번 key call list를 정리하면은 차이나 머천트 항구, 그 다음 태국의 씨제이 제일제당이라고 할 수 있는 씨피그룹, 그 다음 이제 인도 자동차 회사 아이처 모터스, 그 다음 이제 우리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가 들어갔고, 마지막에 이제 중국의 한국항공우주 선저우, 이렇게 이제 여섯 종목을 아시아 키콜 리스트로 유비에스가 픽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비에스가 지케이엘 투자 의견 매수의 목표가 만 칠천오백 원. 아, 근데 참 이놈의 카지노는 강원랜드도 그렇고 진짜 코로나 이후로 계속 투자 의견은 쭉 매수인데 뭐 오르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이제 이런 성인 게임도 온라인이 다 장악을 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 또 결국은 휴대폰 간편 결제만 수혜인가. 자, 여기다가 이제 유비에스는 기아에 대해서 오늘 목표가 십오만 이천 원의 투자 의견 매수로 제시했는데, 이 기아는 오늘 마침 이제 모간 스탠리도 어, 이번에 나오는 신형 전기차 이브이쓰리 성공 가능성이 기아차 어떤 전반적인 스토리를 강화할 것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브이쓰리가 칠월 달 한국 출시, 그리고 팔월에 유럽 출시 이렇게 예정 잡혀 있는데, 어, 하반기 초기 물량 목표가 이만 팔천 대. 근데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사전 계약 물량만 육천 대라고 지금 나왔죠. 거기다 이제 또 미국에서, 어, 기아 하이브리드 차종의 경우는 재고가 일 점 육 개월로 상당히 타이트하다. 이게 보통 이제 자동차 재고 주기가 이에서 오 개월 정도인데 그거에 비하면 훨씬 짧은 거죠. 그러니까 수요가 많이, 어, 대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기아 목표가를 아, 십칠만 원에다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로, 어, 모간 스탠리는 불렀습니다. 다음 이제 모간 스탠리가 이렇게 치고 나오니까, 아, 제이피 모간도 오늘 우리 K증시 coverage를 왕창 쏟아냈는데, 어, 주로 인터넷하고 게임 업종이네요. 그래서 보면은 오늘 마침 이마트가 이제 신저가, 사상 최저 주가를 찍었는데 아무래도 알리테무의 공습에, 어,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이제 보는 것 같고, 대신에 외국계 증권사들이 최근에 쿠팡은 그래도 괜찮다 이제 이렇게 밀고 있는데, 오늘 제이피 모간도 쿠팡, 아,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의 목표가 이십팔만 원. 그 다음에 K증시의 유일한 에이아이 포털 테마인 네이버 역시 투자 의견 overweight 비중 확대의 목표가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는 목표가 사만 팔천 원의 중립, 카카오페이 목표가 이만 육천 원에 여기는 비중 축소, 그 다음에 크래프톤 삼십삼만 원 비중 확대, 어, 엔씨소프트 목표가 십오만 원의 비중 축소, 넷마블 목표가 삼만 육천 원의, 어, 비중 축소 의견, 그 다음에 펄어비스 목표가 이만 오천 원에 여기도 역시 비중 축소 의견, 그 다음에 이제, 아, 씨제이 대한통운은, 어, 목표가 십사만 원의 투자 의견 중립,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 목표가 이십만 원에 여기도 투자 의견 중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애플 관련주들 가운데서 단연 돋보였던 엘지 이노텍을 씨엘에스에이가 목표가 기존 이십칠만 원을 무려 삼십사만 원으로 오늘 대폭 업그레이드 했고, 어, 투자 의견 당연히 매수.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 이제 마지막에 또 주인공을 모셨는데 바로 이제 지난 오월 우리 런망주, 그러니까 런던 고라니 유망주였던 클래시스에 대해서 이번에는 제이피 모간까지 제비여천가로 동참을, <laughs> 아니구나, 클래시스를 찬양하는 거니까 클비여천가구나. 하여간 클래시스에 대해서 오늘 처음 coverage를 개시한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개업발인지 주가도 마침 급등 나왔는데 제이피 모간이 어, 클래시스 작년 매출 육십오 퍼센트가 아시아하고 브라질 지역 수출에서 발생을 했고 올해는 글로벌 입지가 더 넓어질 것이다. 그리고 어, 클래시스의 앞날이 기대되는 두 가지 포인트는 첫째가 빠르게 성장하는 비수술적 얼굴 및 바디 관리 수요. 그 다음 둘째가 K-뷰티 열풍으로 인한 국내 에스테틱 서비스 업종의 해외 고객 유치 확대. 뭐 이미 대한민국 피부과의 외국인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클래시스로 인해서도 이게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래요. 그래서 제이피 모간은 어, 클래시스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다, 목표가는 육만 이천 원. 아, 근데 오늘 주가가 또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upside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큰일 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가겠습니다. 자, 내일은 이제 벌써 이번 주도 절반이 지나서 목요일인데 어, 내일 새벽 세 시에 연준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니까 우리는 이제 눈 뜨자마자 또, 어, 바쁠 예정이고요. 저는 내일 뭐 미국 마감이나 선물 지수보다는 환율 반응이 우리 K증시 외국인들 수급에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다음 내일 우리 정부가 넥스트 라이즈 이공이사 행사를 개최하는데 어, 국내 최대 벤처 투자 이벤트고요. 증시에서는 역시 창투사, 어, 섹터. 어, 그리고 내일 정부 발표도 중요한 게 바로 분산형 전력 시스템을 향한 제도적 기반 마련. 요건데 이제 날 더워지면 이제 전력 수요 또 얘기 나오고, 그럼 이제 증시에서는 바로 smart grid인데 이걸 정부에서 또까지 발표를 합니다. 어, 다음 내일 이것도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호우 태풍 대비 산재 예방 대응 추진계획 발표 요겁니다. 그리고 내일 한국은행 금통위 본회의가 또 열리는데 어, 일단 여름철 물가 관련해서 또 어떤 코멘트가 있나 봐야 되겠죠. 증시에서 관련주는 뭐 식음료 쪽. 다음 내일 목요일 증시 일정은 우리가 선물 옵션 또 동시 만기일까지 내일 겹쳐 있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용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인 이노그리드, 그리고 치아용 보철 수복재료 국산화 기업 하스, 이렇게 두 곳이 내일 수요 예측입니다. 어, 그리고 에이치엠씨 아이비 스펙 칠 호랑 미래에셋 비전 스펙 육 호가 내일 공모 청약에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내일 목요일 해외 일정은 유럽 혈액학회 이에이치에이가 열리는데 여기 큐로셀이 핵심 파이프라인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고, 또 내일 밤 미국에서는 비록 이제 에프오엠씨는 다 끝나고 나서지만 오늘 밤 씨피아이에 이어서 내일 밤에 피피아이, 그 생산자 물가지수 오월분이 또 공개됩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는 어도비 실적 공개가 이제 내일 밤에 잡혀 있는데 여기 뭐 피디에프 그 아크로벳 이 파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쪽에서 준비되는 강자라는, 어, 평가가 있는 바로 어도비 시스템 실적이 나옵니다.
자, 오늘 하루 정말 무더운 가운데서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